오늘 번지 한번 찾아보자.
내랑 승이가 S다, S.
어? S는 또 먹어.
내랑 승이가 안 돼. 이거라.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
아, 맛있다.
야, 이거 뭐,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야,
응.
오.
종로는 전이라니까.
미안하다, 야.
확실히 어르신.
근데 나오나 니는 F인데 왜 이렇게 T 같지? S가 강해서 그런가?
어, 맞아, 맞아. 그게 원래 N이랑 F랑 같이 있으면 엄청 막, 야, MBTI는 과학이다.
왜 이렇게 과학적이야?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야, 나와 그게 과학일 수 있나?
난 mention한다.
MBTI가. 진짜?
난 mention한다.
이과다 아이가 이과.
니 의사잖아.
어?
이과다 아이가.
의사인데.
요새는 면접 볼 때, 회사 면접 볼 때 MBTI를 난 그 회사는 <laughs> 믿어야 된다.
에? 진짜 물어보나?
<laughs> 아니, 믿어야 된다.
거르는 게 아니라. 근데 나는 MBTI를 그거를 들었어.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랑 친한 사람들이 또 한 번 해주는 거, 내를 떠올리면서 해주는 거, 그게 정확하대.
아,
어.
야, 그러면은 우리 각자 해줘보자.
상대방이.
민경이부터.
조금 귀찮긴 하다.
왜?
아니지, 야, 지금 그냥 이렇게, E, 이렇게.
야, 니랑 우정이 귀찮나?
아,
나와의 관계가 귀찮아?
민경이를 생각하는 게 귀찮나?
나 지금 뭐?
민경이는 E랑 I 중에
이지.
이지, E.
이가.
그 다음
근데 나는 사회적으로는 I야.
어?
아, 조용히 해라, 좀.
조용히 해라, 니는. 니는 일단 조용히 해라. 약간 J 같긴 한데.
난 제일 같다. 난 제일 같다.
진짜.
어.
내가?
어.
근데
야, 아니다.
있다.
약간 J가 있긴 하다.
있다니까.
P다. P인데 경제학과를 가서 내가 봤을 때 J가 된 거야.
아, P학과를 가, 아, J학과를 가서
가서 학습된 J.
아, 그럴 수 있다.
야, 원래 100%
배운.
살짝 더.
야, 나 맞춰줘. 나 맞춰줘.
I지.
인프피다, 그냥. 얘는 인프피야.
뭐라고?
I.
살아있는 인프피야, 얘는.
그래.
INFP.
INFP.
얘는 인프피야, 그냥.
변함없다. 야, 그럼 니는 겉과 속이 같네.
변함이 없대.
어, 나는 언제나 같은 사람이다.
멋있다, 야.
어.
내가.
근데 가끔씩 T랑 나오고, 어,
P나 원래
근데 나는 그런 것 같아. 예빈이가 가끔 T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내가 생각했을 때 I가 강해서 더 그래.
그럴 땐 있어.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게 아니고 혼자만의 시간이 강하게 느껴지면 약간 T 같아.
아, 맞아.
혼자 있으면.
그게 I가 강해서 그런 것 같아.
응, 맞아. 그래, 나는 있잖아. 안 친한 사람들이나 내 잘 모르는 사람들은 내 전부 다 E인 줄 암. 이렇게 밝고 막 정신없고 이렇잖아.
어.
그러니까, 아, 얘 진짜 밝고 E구나 하는데 사실 나는 진짜 I거든.
근데 예빈이는 <laughs> 동굴로 들어가잖아.
진짜 아이다.
어, 거의 동굴로 들어가서, 어,
쑥 줘야 돼, 문을.
그 어느 날 없어짐.
어?
없어지잖아, 어느 날 그냥.
어.
어, 소리가 개벌레 그거 소금 뿌려가지고 나오는 그거 같이 어, 소금 뿌려가지고 나오나 안 나오나 봐야 돼.
키조개. 야! 졸라 똑똑하네.
야, 전교 1등!
키조개가 나와? 야, 니 키조개가 요.
야, 전교 1등. 여러분은 전교 1등을 보고 계십니다.
번지 없는 주말. 번지 찾아봅시다.
야, 근데 먼저 찾아봅시다. 별론데. 약간 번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가 해라.
개 같은 년아.
뭐했는데. 다 들었나, 뱉었나?
열심히 했는데 지금 재미없다 했나?
그래, 야, 너무하다, 니 지금.
네 ENFP한테 지금 재미없다 했나?
일하고 있는데, 지금.
야, 찍혔겠지?
근데 우리
<laughs>
괜찮지?
재미가 없어?
야, 미안하다.
야, 진짜 재미 한번 보여줘?
야, 미안하다.
자각하지 마라, 얘.
왜? 자각해라. 이 새끼 삿포로 간다, 이가.
야, 네 삿포로 가는 내 심정은 그 공감 못 해줘?
아니야, 자각한 게 아니라.
그랬잖아. 미안하다 내가. 그랬잖아.
그래, 그래서 미안하다, 내가.
내 바짝 엎드리는 거 봤지?
어.
어, 그거 진짜 잘하거든.
맞아. <laughs>
맨날 바짝 엎드리거든.
민경아, 내가 너무 웃긴 게
야, 나는 근데 너무 바짝 엎드려서 진짜.
내가 미안하다.
이거 사과를 잘하네. <laughs>
내가 그건 진짜 잘해.
상황 판단
아니, 나 근데
어.
능력이.
싸울 줄 알아.
아, 내가 잘못했어.
중요한 사람인데, 그래, 뭐.
그 바짝 엎드리면 되지.
근데 내가 최근에
뭐.
어, 나 한 번 엎드렸다 이거. 그럼 된 거 아이가?
그래, 엎드려서 됐지. 야, 좀 이해해줘라.
아, 근데,
그래, 갈 수도 있지.
그래.
앞줄인 게, 살짝 켜가지고 괜찮아.
야, 어? 바짝.
잘했지?
그래. 야, 약간 어설프게 엎드린 것도 아니고, 바짝.
납작. 납작. 아이고, 죄송합니다.
너무
결혼한 이유가 있어.
아이고, 선생님.
야,
우리 중에 유일하게 결혼한 이유가 있어.
하지 마이소.
결혼한 이유.
바짝 엎드려서 먹어.
고집 안 부리고 괜한 자존심 안 부리자.
효주가 내한테 물어봤거든. 결혼한 사람으로서 우리한테 해줄 말 없냐고. 그때 내가 뭐라 했는지 기억나나?
어, 뭐라 했는데?
내가 그랬다. 항상 내가 옳진 않더라.
아, 맞아, 맞아.
어, 내가 안 맞을 때도 있더라.
그게 어렵다.
어.
그걸 인정해야 돼. 내가 족같음을 인정해야 돼.
난 그런, 야, 잘 들어가나, 술 오늘?
야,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한번 치자.
다 먹었다, 다 먹었다.
CJ, CJ.
야, 안 먹었나? 아가리로만 치자 그러고 니는 문제가 항상 이
아니.
감사합니다.
야, 미안한데 나는 3분의 1씩 조금 조금씩 모여야 그래.
아가리로만. 알았다. 오늘 롱게임이니까 길게 가보자.
야, 얼음에 소주 탄 거니까. 야, 아껴 먹으라니까.
야, 아,
어?
왜?
야, 나도 다 먹었다.
어, 아껴 먹으라며, 얘가.
왜 아끼는데?
뭐야. 아끼라.
땅 엄마 내가 보낸 이 대사가 뭐고? 마시는 건 시간 낭비.
시간 낭비.
술을 안 마시는 건 인생 낭비.
인생 낭비.
시간이 낫지?
그래. 인생을 낭비하지 말자.
야, 나 취하는 것 같아.
지랄하지 마라.
야, 근데 미안해.
야, 야, 근데 나원이.
야, 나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야, 우리 오늘 대한민국.
아, 야, 아, 그러네.
야.
너무 귀엽다.
니 2번, 2번 해야지, 2번.
야, 아니, 이 새끼 술 먹다 핸드폰 보는 거 이해되나?
아, 내 말이 왜 핸드폰 보는데?
아, 나 지금 일이다, 일.
승혜야, 승혜, 승혜야, 승혜.
나 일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아, 승현아 할 말 없다.
승혜다, 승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도 할 말 없다.
아, 그래, 그래. 괜찮다, 괜찮네. 난 뭐 남자친구였다고 하면 뒤집어졌다, 지금.
나 일로 온 거, 야, 내 일로 온 거 다 씻고 있었지, 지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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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잘했다. 야, 이 정도 배짱은 돼야 그 장대리 하는 거야.
근데 미안한데 한 번만 볼.
틴트 사용법인가요?
대리님!
6시 48분. 항상 우리를 서로를 응원하고 지켜주고 사랑하고 이렇게 추진하고 우리의 모든 인생 아름다운 오케이! 자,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그러면은 우리 회사야, 우리 지금?
아,
잠시만. 어? 닮았다, 누구 그 걔.
뉴진스.
전정석.
에이.
전정서? 에이, 그건 좀 아니다.
뉴진스.
뉴진스?
아니다. 아니, 진짜 아니다.
뉴진스의 진?
진? <laughs> 미안한데 그 BTS.
나 뉴진스 누구인지 몰라. 야, 물 좀 줘봐. 정전기가 이렇게 일어나.
노세밤.
이 약간
근데 그 전에 내가 비밀을 알아채고 하나를 한 번 먹였어. 우리 다 국밥집에서. 수미랑 나는 국밥을 다 했어. 대가리를 봤는데 수미랑 나는 중계를 이렇게 얘 대가리 봤어.
응? 뭐라고?
남친 아닌가?
학생이 안 맞춰 생겼나?
내가 알기로 3까지인데 남친 택했지 지금 아마?
난 조용히 할게.
야, 그럼 또 내만 없나?
예빈아. 그냥 서로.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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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나를 줄 때.
감사합니다.
야, 나 이제 조금만 더 줘.
아, 이거나, 야, 이거면 된다. 진짜로.
야, 솔직히 이거 진짜.
이거면 됐다.
예빈아.
야, 이거 보여줘.
이게 뭡니까, 이게?
보여줘.
눈물이다.
내 눈물 모아.
김예빈 눈물이 더 찬다.
짠해!
자!
집중. 자, 모여 앉아. 자, 보따리 모여 앉아. 자, 자, 자. 자, 2024년.
우리 뭐야?
자, 무슨 해야? 2024년이?
내가 알아봐 줄게.
원숭인가?
자, 갑진년 청룡의 해.
청룡의
자, 자, 24년, 24년, 갑진년, 청룡의 해.
시작. 갑진년이. 갑진년 청룡의 해.
Blue Dragon이다 이 말씀이에요. 자, 우리 인생의 청룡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오랜만이다.
좋아, 싫어.
좋아, 싫어. I like you. You good. You good.
Good. I'm good.
You good.
남친 남친.
Good. 야야야, 나도 좀 주나, 그러면.
야, 효주야, 니 건배사 한번 해라. 진짜 인간적으로. 야, 효주 건배사 갑니다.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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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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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사.
칸코쿠 메뉴 아리마스카.
아리마스카!
뒤끝이다.
씨발, 이거 두 번 갔다가는 그냥 사지 절단하고. <laughs> 내가 더러워서 안 간다. 내가 더러워서 두 번을 안 간다. 내가 이거. 내 마지막 여행이다. 내 마지막 합본이다 지금.
할 말이 있다.
아직 절단.
내가 생각해봤거든. 그러니까 내가
미안한데 잠깐만, 잠깐만. 엎드릴 준비해야 되나?
아니다. 그냥 내 개인 거 아니야.
아니가. 응.
근데 나는 내가
울지 마! 너 눈물 넣어. 눈물 넣어. 너. 너.
웃긴데?
아, 일부러 나 안 울게 하려고 그러네.
나는
딱 부케를 들고 뒤돌아봤는데 너네가 막 이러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다.
아, 가장 좋은 말. 갑자기 결혼하지 죽어.
죽어도 여한이 없다.
요정씨 들으면 심장 떨어지겠어.
아, 근데 삿포로를 가네.
야!
삿포로를 위하여.
예! You good. 좋았어.
너구나.
공감하고 싶어. 근데 공감 안 돼. 미안해. 공감이 안 돼.
<laughs> 야, 쟤 공감 안 된대.
야, 공감해줘.
쟤 공감 안 된대.
야, 공감해줘.
공감을 못해요.
공감해줘. 제발 공감해줘.
나는 울고 있는데 쟤는 공감을 못해.
왜 우는 거야?
립밤 말라.
야, 왜 우니? 공감해줘야 된다, 야.
아마 Happy New Year.
존나 세다.
이거 마셔라.
능동한 날. 야, 능동한 날.
야.
맛있대, 맛있대.
빨리 마셔라고. 그러니까 빨리 마셔라.
야, 승희야, 승희야, 일단 이거부터 마셔.
마셔라.
두 잔?
세 잔이지.
우리 밥 먹고 왔나?
아니, 내 대가리 존나.
그래, 일단 먹어라.
아, 맛있다.
물.
야, 바로 물 줄 테니까 빨리 먹어라.
야,
이거 먹고, 자, 빨리 먹어라.
진짜 좋은 친구들이다, 야.
한잔 더 후레자 선배.
야, 이건 조금, 야, 선 넘네.
아니다. 물.
야, 내가 아끼는 옷 입고 오지 말라 했지?
별로 안 아끼고 싶다.
야, 마셔라.
야, 다행이다.
우리 네 병 마셨다.
아,
맛있지?
맛있다, 야.
잘했다, 예빈아. 마셔. 니는 먹어라.
틈틈이 먹어줘야 됩니다.
야, 왜 안 열리노?
까줘. 야, 니 썸타나?
나 남친 생겼다.
개빡치네, 내만 없네.
개제. 맞다.
뭔데? 야, 뭔데?
언제부터?
야, 씨, 또 내만 없네.
언제부터?
야, 가방.
경고다.
<laughs>
니 이거
경고, 경고! 경고, 경고!
휴대폰.
정신!
다 챙겨라.
정신머리! 존나 경고.
정신 챙기지 마라. 무서워, 진짜.
경고다.
아, 야, 엄격해서 놀겠냐, 이거? <laughs> 개인기 들어간다.
목마려!
아, 진짜 미쳤다, 미쳤다.
I'm thirsty. 그렇게 말하면 신경 쓰지 마.
해소. 야, 무슨 선물인데?
숫자를 골라.
아,
봐버렸어. 너무 반짝여.
뭔데?
반짝여, 반짝여.
아니, 일단. 프리뷰. 일단은.
Oh my God!
I got it.
반짝.
야야야, 경매가, 야.
Hey, hey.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크리스마스 카드야.
아니, 정해져 있어.
야.
아, 승희에게. 주에게.
우와, 감동.
야, 마니또 같아. 마니또 우리 초등학생 때
다 읽었어? 미안한데 얘들아.
돌아간 것 같아.
노란색한 너머리. 왜 우는데? You call me baby.
야, 니는 티라냐?
네, 그냥 아무거나 쳐주세요.
저는 예비디를 이거다.
제발 좀. 감사합니다.
뽀갈 당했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뽀갈.
근데 더 이상으로는 내가 좀 어려워. 내가 실제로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기에는.
야, 사일런스. 나한테 집중 좀 해줘.
야, 해리포터 왔어.
<laughs> 방금 덤블도어 같았다.
야, 찐사랑 증거 세 가지만 더 봐봐.
1번.
야, 야, 찐사랑이 왜 찐사랑인데? 아까 1번.
돈 빌려줄 수 있나?
아, 1번. 1번.
돈 빌려줄 수 있나?
얘한테?
얼마인지가 중요하지. 얼마인지가 중요하지. 얼마인지.
1,000만 원.
1,000만 원, 1,000만 원 가능해?
야, 너네 야야야.
행복이 중요하네. 행복.
거의 그런 생각 조금 10%라도 했다.
아니, 그럼 잠깐 10% 말고 몇
이나월이.
야, 얘들아, 좆됐다, 야.
퍼센트인데? 야, 몇 퍼센트인데?
25?
야, 20% 좀 큰데, 이나온한테.
야야야, 비상 비상.
나 이제 작은 섬.
핸드폰,
핸드폰, 가방 챙기세요.
가방 하나, 하나, 둘.
왜 이래? 나 이제 언제 찍어?
나 이제 배 아파, 배 아파, 꺼져.
야, 얘들아 언제?
하나, 둘, 셋.
야, 더 숙여, 더 숙여.
야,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앞으로.
잘 바꿔. 야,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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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야, 꺼져, 꺼져, 꺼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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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나 다 드리면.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야, 골라, 골라.
야, 고를 게 없다.
야, 5명 나온 거 골라라.
야, 미안해.
네 명, 네 명 나온 거 골라.
5명 나와야지.
아, 다섯 명.
취해서 살찌면 이런 기분이구나. 나 이제 가버린 걸까?
진짜 웃기네.
뭔가 왜 이래? 나 이제 작은 소망과 꿈을 잊지 않기를 저 하늘 속 겨울이라 괜찮다. 핸드폰 있고 승희 핸드폰.
야, 야.
있어.
나 핸드폰.
야, 모아, 모아, 모아. 사진 찍어.
야, 야, 가방, 가방.
야, 인증해, 인증해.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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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오케이, 오케이. 순대.
시켜라, 시켜라.
어.
아니, 아니.
근데 이거 먹고 어디 가? 야, 집 가자. 아, 진짜 힘들다. 아니야. 뭐, 나니? 야,